지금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, 왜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너무너무 가슴에 통탄을 하시면서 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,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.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 약속대로 이루어 주시는 집이 바로 이 하나님의 성전인데 너희가 강도의 굴혈로 만들었다 하시면서 우리 주님이 채찍을 만들어서 거기에 있는 그 혼상을 다 뒤집어 보면서 주님께서 자기 자신을 아주 절제를 하지 못하시고 진노하셨다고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? 분명히 꼭 기억.